안녕하세요. 샌드위치 잘 파는 남자 샌코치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샌드위치는요, 바로 단호박 샌드위치입니다. 이 단호박 샌드위치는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많은 고객분들께서 좋아하는 그런 샌드위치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재료들은 모두 단호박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메뉴들입니다. 그럼 제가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식빵 두 개를 이렇게 가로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whole grain 기본 믹스 소스인데요. 이거는 햄치즈 샌드위치 영상 댓글에 제가 아마 그 비율을 업로드 해드렸을 거예요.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또 제가 운영하는 그린펠로우 로직스라는 식자재 플랫폼에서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쪽에 바로 소스를 drizzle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 식빵에는요, 바로 햄을 한 장 깔아주시고, 이 햄 제품 정보는 오뗄 슬라이스 햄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일부러 좀 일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치즈 두 장을 좀 겹쳐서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노란 치즈와 흰 치즈를 제가 합쳐 놓은 거예요. 그래서 노란 치즈가 밑으로 가게끔 햄 위에 놔주시면 됩니다. 이 치즈 제품 정보는요, 하얀색 치즈 같은 경우에는 썬리치 무색소 슬라이스 치즈를 쓰시면 되고, 노란색 치즈는 앵커 슬라이스 치즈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치즈 위에는 이 단호박을 올릴 건데요. 단호박은 이 비셰프 동원 홈푸드 제품을 쓰시면 됩니다. 이 동원 홈푸드 제품도 저희 그린펠로우 로직스 식자재 플랫폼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노란색 스쿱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스쿱이 이 색깔별로 호수가 다 다른데 그냥 노란색 제품을 사시면 쓰시기 딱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호박 샐러드도요, 처음 이 뜯는 부분은 그 단호박, 실제로 이렇게 덩어리 된 단호박들이 좀 많은데 이 끝으로 갈수록 그런 덩어리 단호박은 없고 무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고루고루 쓰시기 위해서는 끝부분 쓰실 때는 새 제품으로 뜯어서 함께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좀 권장을 드립니다. 그럼 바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쿱 안에다가 단호박을 쭉 짜시고요. 살짝 봉긋하게 단호박을 짜주십니다. 그 다음에 세로로 한 번, 한 번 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단호박 덩어리거든요. 근데 이게 이 끝으로 갈수록 사라져요. 이렇게 단호박 덩어리가 없을 때는 새 제품을 뜯어서 같이 사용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놔둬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토마토 슬라이스 한 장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쭉 살짝 눌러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적채, 남성 손 크기로 약 반줌 정도, 여성 손 크기로 약 한 줌 정도를요 위에 올려주시고요. 근데 단호박 샌드위치는 굉장히 단호박 무스의 높이가 높기 때문에 실제로 샌드위치를 쌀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난이도가. 그래서 양상추도 평소에 들어가는 양상추 양보다 조금 적게 넣어주시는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미리 이렇게 양상추도 1층, 2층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보통 양상추 한 5겹, 5겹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하는데 단호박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게 쌓이기 때문에 한 3겹, 3겹 해가지고 2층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1층 양상추를 올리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저희 whole grain mix 기본 소스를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2층 양상추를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적채도 야채 범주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 샌드위치 같은 경우에는 야채와 야채 사이에는 반드시 소스가 드리즐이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요, 야채만 드셨을 경우에는 싱거울 수가 있어서 항상 달달한 기본 믹스 소스를 같이 넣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부터 어려운데요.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올리신 다음에 살짝 단호박이 위아래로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끔 하는 범위 안에서 살짝만 눌러주십니다. 너무 세게 누를 경우에는요, 나중에 커팅했을 때 단호박 층이 너무 얇아질 수도 있고요. 단면이 예쁘지 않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포시 눌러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살짝 왼쪽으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포장을 할 거기 때문에 도마 위에는 항상 깨끗하게 수분기가 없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유산지를 갖고 오셔서요. 이렇게 세로로 놔두시고 가로의 중간, 세로의 중간에 얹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세로로 조금만 올려줍니다. 그게 가장 이상적인 포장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제가 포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다른 샌드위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살짝 누르면서 올리라고 하는데 이 단호박 샌드위치만 이 단호박 무스 샐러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조금만 힘을 주면 얘네들이 퍼져요. 퍼지면서 단호박층이 굉장히 얇아집니다. 그래서 힘을 완전히 빼면서 조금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어려워요. 한번 제가 포장을 해보면요. 이렇게 살짝 살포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부분이 겨우 만나게끔만 하면 돼요. 그래서 다른 샌드위치는 제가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땡땡하게 싸셔야 됩니다. 땡땡하게라고 하는데 이 단호박은 땡땡하게 싸면 다 옆으로 새어나와서 땡땡하게 싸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우선 1차적으로 이렇게만 만들면 우선은 고비는 넘긴 겁니다. 그 다음에 옆에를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옆에 공략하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은 단호박이 없죠. 이쪽도 단호박이 없죠. 그러면 우선 제가 힘을 많이 안 줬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단호박층이 얇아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단호박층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를 제가 포장을 하면요. 옆은 이렇게 해서 옆 또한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포시 살살, 항상 단호박은 살살 싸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손가락을 넣고요. 이렇게 살포시, 살포시, 항상 살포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단호박 샌드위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커팅의 시간이고요. 과연 제가 잘 포장을 했는지, 잘 샌드위치를 쌌는지 한번 커팅을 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단호박 샌드위치 커팅할 때도 주의할 점이요. 이 왼손을 잡을 때도 절대 단호박 샌드위치를 누른다거나 힘을 줘서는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완전 힘을 뺀 상태에서요. 정확히 칼로 반을 살짝 칼집을 내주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이 4개를 이용하셔서 고정을 하고 칼 위로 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칼이 들어갈 때는 항상 수직 방향으로 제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수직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천천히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샌드위치에 칼이 약 5분의 4 정도 들어가고 5분의 1 정도 남았을 때는 힘을 3, 4배로 줘서 이 옆 부분의 샌드위치를 뭔가 뜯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뜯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칼이 잘 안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떼면 잘 떼집니다. 한번 볼까요? 우와, 엄청 단호박 속이 두껍죠. 되게 층이 크죠. 이렇게 싸시면 되게 푸짐하게 보이는 그런 단호박 샌드위치를 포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마도 처음 싸보시는 분들이나 우리 초보 사장님들은 이렇게 단호박 층이 두껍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연습을 하셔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 너무 단호박 층이 얇다고 실망하시지 말고요. 힘 조절을 잘 하셔서 이렇게 예쁘게 포장하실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단호박 샌드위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제가 샌드위치 샐러드 사장님들만 모인 그 카카오톡 단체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540명 정도까지 모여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많은 정보들 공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영상 보시는 사장님들 들어와서 많은 소통 해주시고요. 그리고 추가로 제가 그린펠로우 로직스라는 식자재 플랫폼을 운영 중에 있어요. 이것도 관심 있으시면 제가 올려드린 설문지 작성만 해주시면 아이디랑 비번 발급을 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또 이런 샌드위치 레시피나 그 밖에 재료 손질하는 방법, 사장님들 운영하시는데 도움될 만한 그런 영상들 많이 찍어서 업로드할 계획이니까요. 이 샌코치 채널 잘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